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경제 뉴스를 볼 때마다 꼭 같이 따라다니는 세 단어, 환율, 물가, 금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뉴스에서는 늘 따로따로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환율 이야기, 내일은 물가 이야기, 그 다음 날은 금리 이야기. 하지만 실제 경제에서는 이 세 가지가 절대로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특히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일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쪽이 바로 시니어 세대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연결돼 있고 왜 동시에 움직이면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시니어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아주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환율부터 보겠습니다. 환율은 많은 분들이 수출 기업이나 해외 투자 이야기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 환율은 생활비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곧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특히 한국처럼 에너지와 원자재를 해외에서 많이 들여오는 나라에서는 환율 상승이 곧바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기름값이 오르고 전기요금이 오르고 운송비가 오르고 결국 식료품과 외식비까지 오릅니다. 환율은 이렇게 돌아 돌아 시니어의 장바구니를 직접 때립니다. 이제 물가를 보겠습니다. 뉴스에서 말하는 물가는 통계로 계산된 평균입니다. 하지만 시니어가 실제로 체감하는 물가는 그 평균과 전혀 다릅니다. 시니어의 지출은 대부분 필수 지출입니다. 약가, 병원비, 식비, 난방비, 교통비. 이 항목들은 경기가 나쁘다고 줄일 수 있는 지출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가가 조금만 올라도 생활의 압박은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특히 문제는 물가는 한번 오르면 잘 내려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환율이 안정돼도 이미 오른 가격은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가는 조용하지만 가장 끈질긴 압박이 됩니다. 이제 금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금리는 시니어에게 항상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예금 이자가 오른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반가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훨씬 큰 문제가 함께 옵니다. 금리가 오르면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경기는 식고 고용은 위축됩니다. 이 영향은 젊은 세대에서 먼저 나타나지만 결국 그 부담은 부모 세대에게도 돌아옵니다. 자녀가 힘들어지면 부모가 도와야 하고 가족 전체의 경제가 같이 흔들립니다. 여기까지는 환율, 물가, 금리를 각각 따로 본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진짜 문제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일 때입니다. 환율이 오르고 물가가 오르고 금리까지 오르는 상황. 이 상황은 시니어에게 가장 불리한 조합입니다. 이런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환율이 오릅니다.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생활비가 늘어납니다. 물가가 오르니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립니다. 금리가 오르니 경기는 더 식습니다. 경기가 식으니 소득을 늘릴 기회는 줄어듭니다. 하지만 물가는 이미 올라 있습니다. 이때 연금 세대는 소득은 그대로인데 지출만 늘어나는 상황에 놓입니다. 이게 바로 시니어에게 가장 힘든 경제 국면입니다. 이 상황이 무서운 이유는 한 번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숨이 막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큰 사고가 나는 게 아니라 매달 조금씩, 매년 조금씩 생활이 팍팍해집니다. 그래서 더 불안해지고 그래서 더 조급해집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선택이 나옵니다. 불안을 없애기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기대거나 고수익을 약속하는 말에 흔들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율, 물가, 금리가 동시에 움직이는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것보다 기존 생활을 지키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공격보다 방어가 먼저입니다. 노후 자산을 불리려는 생각보다 생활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뉴스에서 환율이 올랐다는 말이 나오면 주식 이야기를 보지 마시고 생활비를 떠올리셔야 합니다. 물가가 올랐다는 말이 나오면 일시적인지 구조적인지 천천히 보셔야 합니다. 금리 이야기가 나오면 예금 이자만 보지 말고 경기 전체 흐름을 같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뉴스가 훨씬 차분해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환율, 물가, 금리는 각각 따로 보면 이해하기 어렵지만 함께 보면 아주 단순한 흐름을 만듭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오를 때 시니어의 삶은 가장 먼저 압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불안해할 필요는 없지만 절대 가볍게 봐서도 안 됩니다. 차분하게 생활 중심으로 방어적으로 바라보시면 노후는 생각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